아, 어떡해. 이제 밥 없어. 나 몰라. 에이, 몰라. 씨팔. 저는 리틀 보이로 가겠습니다. 가자. 키가 뭐야? 어우, 쉣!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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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야! 어디야? 아이, 어디야? 여기구나. 아, 다 큰 성인? 아유, 나와, 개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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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애기야! 안 돼! 내가 안 챙긴 사람 있나요? 아! 딸 못 챙겼어? 거의 모두가 피신에 성공했다. 거의 모두가. 근데 <laughs> 딸을 버렸네? 아니, 딸이 어디 있었는데? 이 정도면 물자가 충분하고도 남겠어. 배급 시간이다. 아, 첫날은 물만 줘도 돼요. 그냥 물은 좀 먹자. 덫에 걸린 쥐처럼 질식사 해버리기 전에 환풍기를 고쳐야 된다. 서바이벌 가이드. 아, 서바이벌 가이드로 저 환풍기를 고쳐봅시다. 어이, 아빠 왜 그래? 아, 그 벌레 지금 감염됐구나. 구급상자? 그러니까 아빠가 좀 건강해야 되잖아. 그치? 막 잠이 들려는 찰나 누군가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어? 어떻게 살아남은 거지? 열어줘야 될까? 열어줍시다. 왠지 좋은 사람일 것 같아. 제발! 딸아! 딸이 왔어요! 부활! 할렐루야! 야, 아빠가 못 구해서 미안하다. 근데 씨부레 입이 하나 더 늘었네? 가라! 아, 근데 입이 하나 더 늘었어. 어떡해. 우리 끝까지 살아보자. 엄마 왜 그래? 엄마 좀비가 돼가고 있는데? 왜 그래 너도?
어? 문 여는 소리 들어왔나 보다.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아빠! 뭐 사왔어? 아, 물 2개 가져왔네요. 그리고 구급상자 하나 갖고 왔고요. 그래, 내가 볼 때는 엄마가 죽을 것 같다. 딸을 살리고. 아빠 탈진이에요? 자, 잼민아 나가라. 가서 잘하고 와. 화이팅! 자, 티미가 황야로 나갔다. 아, 티미 근데 안 돌아오면 어떡하냐? 애기들은 좋은 거 발견하면 거기서 안 오더라고. 길 건너 공중전화 부스에서 나는 소리가 분명하다. 누군가 가서 받아야 할까? 누구를 내보낼까? 너가 나가! 내가 널 살리려고 지금 얼마나 많은 물, 밥, 구급상자, 그죠? 어? 나가. 전화를 건 사람들은 힐밸리라는 가까운 도시의 생존자라고 했다. 정보를 주고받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끊겼다. 오케이, 약간 희소식이긴 해요. 살아있긴 해요, 사람들이. 어라? 아빠 머리가. 티미가 돌아와야 하는데 약간, 아, 잠깐만, 잠깐만, 최악의 상황도 생각을 해야 된다고? 아니야, 티미 돌아와. 사실 돌로레스가 미쳤잖아요. 밖에도 상황이 미쳤을 거예요. 미친 여자를 내보냅시다. <laughs> 잠깐, 낡은 가방을 어깨에 맨 초라한 거래상이 찾아왔다. 아, 스프 한 캔하고 바꾸자고. 아, 오케이, 교환. 도박이다. 가자! 아, 씨발. 아, 고양이였네. 아, 씨. 아, 어떡해, 이제 밥 없어. 나 몰라. 에이, 몰라, 씨발. 나중에 고양이도 잡아먹나? 아, 왜 둘이 안 나와, 이 새끼야. 오늘 흰 옷 차림의 젊은 아가씨가 우리를 찾아와서 강도에게 붙잡힌 자신의 쌍둥이 오빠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우리가 선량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걸 안다며 오빠를 구하는데 도움을 달라고 한다. 보여줘, 메리제인! 여자는 신속하게 동료들을 모았고 우리는 구출에 성공했다. 오누이는 100번도 넘게 감사하다고 했고 조만간 다시 연락하겠다고 했다. 그럼 뭔가 갖고 오겠네요. 오케이, 착한 일 했어. 나이스. 근데 오늘 문 밖에 누가 찾아왔다. 희한한 남자가 우리에게 워터칩을 거래하자고 했다. 워터칩? 그게 대체 뭐야? 아니야, 여러분들, 내가 베푼 거는 그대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 가자! 방독면! 엄마 왔어요! 와, 엄마가 왔어요! 역시 미친 사람 내보낸 게 맞았어. 토마토 수프랑 물. 오, 구급상자까지. 야, 역시 이 세상이 미쳐 돌아가면은 같이 미쳐야 돼요. 와, 라디오까지. 야, 역시. 고양이 녀석을 쓰다듬으려 하다가 목걸이에서 어떤 주소가 적힌 종이를 발견했다. 가능성은 적어도 방문해볼까? 가자.
고양이 없어졌다. 샤리코프는 그들 할머니의 고양이였는데 아끼던 고양이가 사라져 할머니가 무척 그리워했다는 것이다. 오늘 방공호의 고요한 평온이 벼랑간 깨졌다. 돌로레스가 그 무례한 라디오를 바닥에 내동댕이 쳐버렸다. 씨발! 어떤 여자가 낙타를 끌고 나타났다. 아, 라디오 있었으면 물 4개랑 교환했잖아, 이 무친년아. 아, 진짜야. 아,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네요. 쌍둥이들이 돌아왔다. 아, 이거 아까 지도 갖고 나갔는데. 왔다! 와! 야, 물 3개와 식량 2개. 라디오도 새 거로 바꿔왔어. 이야, 우리 딸 내가 살리기 잘했다니까. 어? 야, 메리제인 죽이자고 한 사람들 다 나와. 너가 나가, 너. 자, 이번에는 엄마가 한 번 더 나가자. 자, 가장 싫어하는 것 말하기 게임을 했다. 금고를 뒀던 것이 생각이 났다. 하지만 누가 우리 양숙 재산을 훔치는 영예를 차지하게 될까? 아빠, 네가 가라. 아, 금고에 약을 쳤네. 일단 살충제를 하나 가져오긴 했네요. 아, 일단 치료하자. 하하, 이게 또 이렇게 됐네. 어? 쌍둥이 지도 줘야 돼. 캠프가 준비되면 꼭 놀러오라고. 그러면 정말 기쁠 거라고 했다. 아, 누굴 내보내냐. 아빠 도끼. 라디오 잡음이. 아, 이런 염병? 아니, 라디오도 터졌는데 어떡하냐? 막 잠이 들려는 찰나 누군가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열어줘야 될까? 열어줍시다 그냥. 통조림 스프 2개나 주고 갔네요. 아, 출입구를 여는 건 무모한 행동이었다. 그래서 병에 걸렸어요. 기침 때문에 미쳐버리겠어. 아빠 왔다! 체커 게임 세트를 가져왔고요. 엽총을 가져왔어요. 스프 하나랑 물 2개. 좋습니다. 아이고, 그래, 나가서 뭐라도 해라. 손전등. 58일차. 고양이는 하루종일 우리의 보급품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다. 아, 이걸 하나를 줘야 된다. 고양이한테. 고양이면은 더 가져오지 않을까? 그래도 적어도 한동안은 귀찮게 하지 않을 거다. 딸 왔다! 딸 왔어! 야, 스프 4개를 가져왔네요.
좋아요. 하모니카, 총까지. 가라! 완벽무장. 저 소리 들려? 아래에서 들리고 있어. 가보자. 아! 구급상자! 밑에서 보물을 찾았다. 좁은 방 안에 선반에 알약, 약병들을 비롯한 의약품이 잔뜩 쌓여 있었대요. 자가힐. 자, 우리 신경을 건드리는 게 있다면 바로 방공호 문을 두드리는 소리지. 문을 열어봐야 될까? 우리는 오랫동안 세상이 무자비하고 희망 없는 고통스러운 곳이 되어버렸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건 오해였다. 우리 오늘 쌍둥이 친구들이 찾아와 캠프가 완성되었다며 가장 먼저 우리를 초대하고 싶다고 했다. 오, 오. 야! 살아남았다!